이 두 가지의 힌트를 가지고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 구하기 전에 우리는 x, y 값을 먼저 구해 볼게요. X 더하기 y의 제곱은 우리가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이라고 알고 있죠. 우린 지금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x 더하기 y의 제곱에서 얘네 둘을 이항시켜주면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x 더하기 y가 2라고 나와 있으니까 2의 제곱은 4가 되고요. 8이니까 8을 빼주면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얘가 바로 2xy가 되겠구나. 자, 따라서 xy의 값은 양변을 2로 나눈 마이너스 2가 되겠다라고 하나 찾았어요. 자, 여기 다시 이렇게. 자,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은 x 더하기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y x 더하기 y라고 쓸 수 있겠죠. 곱셈 공식에 의하여. 자, 그럼 x 더하기 y가 2니까 2의 세제곱은 8입니다. 그리고 8 빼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2가 되니까 8 더하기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랑 곱하니까 더하기가 되고요. 12가 되겠죠. 고로 20으로 정리가 되겠구나. 고로 답은 4번이 됩니다.